안녕하세요, 잇츠라이팅입니다. 오늘은 시계벽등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전을 위해 작업 전 차단기와 전원 스위치는 꺼주시고 감전을 방지하는 절연장갑을 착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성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제품은 시계벽등 본체, 커넥터, 지침, 브라켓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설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선이 매립되는 형태의 벽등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벽에 있는 전선 근처에 브라켓을 가로로 설치를 해줍니다. 이때 수평자를 이용하여 수평을 잘 맞춰주어야 설치 후 제품이 삐뚤게 설치되지 않으므로 수평자를 이용하여 수평을 맞춰주세요. 두 번째, 제품의 배터리와 시계 지침을 끼운 후 제품과 벽의 전선을 커넥터를 이용하여 일 대일로 연결해줍니다. 이때 전선을 꽂는 위치나 순서는 색 상관없이 연결해주시면 됩니다. 선을 연결하지 않으면 불이 점등되지 않으니 꼭 연결해주세요. 세 번째, 제품을 홈에 잘 맞춰 끼워주고 브라켓 측면에 있는 나사를 돌려 고정시켜주세요. 마지막으로 전원 스위치를 눌러 점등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다음은 중간 스위치를 이용한 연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스위치는 원하는 위치에 배선 작업이 어려운 경우 간편하게 조명 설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매립되는 전선을 콘센트 타입으로 사용 가능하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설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벽등을 설치하실 위치에 브라켓을 가로로 설치해줍니다. 수평자를 이용하여 수평이 잘 맞추어져야 설치 후 제품이 삐뚤게 설치되지 않으므로 수평자를 이용하여 수평을 맞춰주세요. 두 번째, 제품의 지침과 배터리를 먼저 끼운 후 커넥터의 제품의 전선과 중간 스위치의 전선을 일 대일로 꽂아주세요. 이때 전선을 꽂는 순서나 색상 상관없이 꽂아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제품을 홈에 잘 맞춰 끼워주고 브라켓 측면에 있는 나사를 돌려 고정시켜주세요.
마지막으로 중간 스위치를 콘센트를 연결하고 스위치를 눌러 점등이 잘 되는지 확인해 줍니다.